육하원칙으로 자료 딱 타이트하게 하셔가지고 불리한 거라도 사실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저희가 방법을 알려드리지, 그거를 빼먹으면 나중에 어차피 안 돼요, 진행이.
그럼요, 그럼요. 솔직하게. 네네.
네. 여보세요?
유튜브 보고 좀 전화드렸는데요, 사장님. 사장님한테 뭐 떨어지는 건 없는 상담인데 좀 될까요?
아이, 그럼요. 뭐 언제 편하게.
정말요?
제가 오늘 급하게 급전이 필요해서 부모님 명의의 차량을 이렇게 잠깐 맡길까 생각을 하다가 그런 잘못된 생각에 이상한 업체를 만나서 서류를 보냈거든요.
네.
사진을 보내셨다고요?
네, 근데 사진이 무슨 서류냐면 부모님 공동명의 차량의 자동차 등록증을 보냈고요. 그 다음에 저의 뭐 신분증, 인감증명, 뭐 등보조번 이런 거 보냈어요.
차는 어디 있어요?
차는 뭐 집 앞에 있습니다.
아니, 뭘 보고 무슨 조건으로 그걸 하신 건데요?
무조건 입고 조건이고 수원이고 별로 좋은 조건 아니었습니다. 금액 말도 안 되는 금액인데 상환 금액도 욕 나온 금액이라서 안 했습니다.
예, 요즘 그런 작업 대출 뭐 이런 게 너무 기승이고 그걸 이용해서 또 사기를 치고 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항상 힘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문의 좀 드리려고요. 자동차 담보를 받았는데 잠수를 타서 오늘부로.
언제 받으셨어요?
2월요.
이자 연체가 되셨어요?
그거는 지금 렌트카라서요.
렌트카를.
담보로 해서 텔레그램으로 원래 연락을 했는데, 네, 어머니도 얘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차단을 하고 잠수를 타버리더라고요.
텔레요? 아, 사장님 어머님이 이제 그쪽이랑 얘기를 하는데.
예, 그때는 어머니는 어쨌든 바로 뭐 신고 얘기하고 이러니까 바로 차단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러면 지금 사장님이 그쪽에 대한 정보를 아시는 게 있어요?
없죠. 그쵸.
돈을 구하려고 그랬더니 렌트카를 뽑아줬다 그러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상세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세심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뭐 이거를 대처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네. 네.
두리뭉실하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 답을 못 드리죠. 자, 그러면 사장님이 지금 아시는 건 그 중개 연결고리를 해줬던 그 사람을 아신다는 거죠?
네.
전화번호랑 인적사항 아세요?
아유, 그 사람도 결국엔 텔레그램 그거 아이디만 좀 알고 있는 거죠.
아, 그 사람 인적사항을 아예 모르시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예.
아, 구글에서 구글링을 하셨다. 주행은 해보셨어요? 보셨어요, 차는?
차야 뭐 봤는데 잠깐 보고 진짜 조금밖에 못했죠.
얼마나요?
한 1km 정도?
1km? 아, 1km.
탁송 기사님 뵙고 저도 차 체크 살짝 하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차담보 대출을 받으셨어요?
네. 근데 그 사람의 얼굴은 봤죠.
사기꾼 얼굴은 보셨어요?
예. 그 사람이 직접 왔거든요.
사장님이 보신 건 연결업자를 얼굴을 보셨다는 거예요? 차담보 대출 돈 내려준 사람 얼굴을 보셨다는 거예요?
돈 내려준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장님 이 계약서는 뭐 쓰셨어요?
계약서를 딱히 뭐 은행 허가서니 포기서니 그런 걸 쓰긴 썼는데 그것도 뭐 그냥 정말 말도 안 되는 조건인 게 그 사람들이 돈을 다 준 게 아니고 뭐 그런 건데.
예. 네.
왜 쓰셨어요? 그러면 그 잘못된 걸 느끼셨는데.
그때 그걸 뭐 어쨌든 써야 돈을 준다 했으니까.
음.
그럼 이거 렌트카를 누구 명의로 뽑으셨어요?
제 명의로.
야, 근데 2달 만에 차가 갖고 간 사람이 연락이 안 된다.
부모님도 저희 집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런가 엄청나게 힘들게 빌리셨는데 어젠가. 근데 어제 연락 질질 끌더니 오늘 어머니가 텔레그램 하니까 이제 도망가시고.
돈을 준다 그랬더니 자료가 될 만한 거, 증거로 쓸 만한 거, 아니면 그 사람들을 찾아낼 수 있을 만한 거, 이런 거 자료 한번 주시겠어요?
네.
네.
한번 보내주시고 제가 그럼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일단 사장님 편한 대로 제가 갈 테니까 서류는 저희가 준비해 갈 거고.
예. 그러면 내일 900만 원 주시고
네네네. 1,000만 원에 선이자 10% 떼고 900만 원 나가고 갚을 때 1,100만 원 갚으시면 되고, 그리고 네, 한 달 이전에 찾을 수는 없고.
알겠습니다. 일단 뭐 예.
네, 그러면 제가 네, 내일 주소 주시면 내일 그래 찾아갈게요.
차 위치가 2달 동안 해외 수출 쪽에 이제 있었다는데
수출 매매단지에 있었다고요? 송도에?
인천 연수구.
주소가 뭐예요?
아, 수출단지네.
처음부터 차를 받고 나서 걷다가 박아놨다고 하는 것 같은데 경찰 좀 불러서 가고 싶고
그 현장에서 부르시면 돼요.
경찰 말고 또 사장님을 부를까 싶었거든요. 좀 뭐 아는 게 없.
내일 몇 시쯤이요?
점심쯤이나 갈까 싶은데요. 아니면 너무 늦으면 또 그러니까.
아, 그거는 뭐 상관없으니까 일정 전화 주시고요.
참 그러면 그렇게 좀 예 할게요.
네네네.
부모님이 다 그런 거 챙겨주신다 하셨거든요.
아니 뭐 <laughs> 저는 물질적으로 뭐 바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런 건 상관없고요. 괜찮고요.
바로 동행은 못 해주겠고 진짜 확실하게 뭔가 있으면 출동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그쵸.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네, 저 사장님 말씀이 똑같이 맞았어요. 저 그러면 지금 사장님이라도 좀 해주실 수 있으면.
GPS 달려있던 그 주소를 주세요. 글로 갈게요. 사장님 혹시 창원 그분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예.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뭐 단순히 지금 그냥 GPS 값이 요 정도 있고 의심만 된다 그래서 일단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죠. 그래서 일단 접수를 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녹화가 얼마나 돼요? 한 달치예요? 아니면
이거는 다 달라요. 개별 업체들이 써가지고 저희가 이제 얼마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일단 고소장 접수하기 전에도 저희가 수사 기관 담당관이 있어서 선생님의 이런 부분에 일단 그냥 다 오픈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그 담당관이 아 요거는 제가 될 수 있으니까 고장이나 뭘 진정서나 뭐.
두 달이면 시간이 너무 그리고 오래됐어요. 이걸 찾지를 못해요 지금.
그래. 봐라.
GPS 위치만 여긴 거지.
그래.
번호판 발견됐다고 경찰서에서 전화 안 왔어요?
신고 안 했으니까 안 하지, 아무것도.
아니요, 신고가 아니고 대한민국 어디도 번호판이 굴러다니면 차주한테 전화가 가게 돼 있어요. 없어요? 제가 보기엔 이거 차는 여기서 못 찾아요, 100%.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시간 버리고 올라오시는 것보다는 변호사를 사든 아니면 본인이 고소하든 해서 빨리 접수를 하셔야 돼요.
내가
그 업체를 찾아야 돼요. 이거는 지금 뭐 어떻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니까요. 엄청 많아요, 이런 사고는.
이혼하고
심지어 번호판 발견된 사람도 있어. 근데 누군지 모르잖아요. 근데 무리하지 말고 좀 먼저 건강이 우선이니까.
예.
그러면서 대처를 하시면 돼요. 육하원칙으로 자료 딱 타이트하게 하셔가지고 불리한 거라도 사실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저희가 방법을 알려드리지, 그거를 빼먹으면 나중에 어차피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솔직하게.
네. 편찮으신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궁금한 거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편하세요? 한번 사진 보여드려봐. 한번 사진 보여드려봐. 이런 거 하시는 곳 어디 아시는 거 없으세요?
거의 없어요.
아시는 거 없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가짜 승기. 승기. 번호판이 탈거된 상태로 발견된 게 없어. 왜? 경찰서 연락이 안 갔으니까. 이동 없이 여기서 발견됐다. 그건 GPS 여기서 떼어서 이 근처에 버렸으면. 그리고 시간이 돼서 방범 CCTV나 이런 것도 개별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지. 이거는 법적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경찰님도 똑같은 얘기 하시잖아. 그래서 일단은 고소장 유리하게 써야 되고 그런 거를 말씀드렸으니까 유선으로 연락 오면 상담 드려야지. 내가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내가 아는 선에서 내 경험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언제든지 드려야지. 근데 마음이 아프다.
신차의 리스, 렌트, 중고차의 구매, 판매, 사고차의 사고 처리, 피해자의 피해 회복, 모든 문의는 어디로? 털보형에게 연락주세요. 타시던 차량을 판매하실 때 많이들 알아보고 계십니다. 충분히 다 알아보시고 판매하시기 전에 연락 한번 주세요. 최고가보다 더 드리겠습니다. 왜냐고? 나 털보형이니까. <laughs>